<clears throat> 세계를 선도할 K 대한민국이 돌아왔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유엔 총회 기조연설은 내란의 상흔을 딛고 일어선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의 복귀를 알린 컴백 무대였습니다. 과거 유엔의 지원에 힘입은 대한민국이 이제 회복과 성장을 주도하는 선도국이 되었음을 천명한 세계인의 심금을 울리는 명연설이었습니다. 한반도 평화, 기후위기 대응 등 국제사회의 공동과제를 선도적으로 대응할 글로벌 책임국으로서의 위상도 확인한 순간이었습니다. 이번 유엔 총회가 국익 중심 실용 외교에 힘입어 대한민국 외교의 영토를 확장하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대통령실이 역대 최초, 역대 정부 최초로 특활비를 국민에게 공개했습니다. 집행일자, 명목, 금액 모두 상세히 공표되었습니다. 국민이 피땀 흘려낸 세금을 한 푼도 헛두루 쓰지 않고 투명하게 밝히겠다는 이재명 대통령의 용단의 경의를 표합니다. 그동안 국가기밀이라는 이유로 원천 비공개된 대통령실의 특활비는 용처를 알 수 없는 그야말로 깜깜이 예산이었습니다. 이번 공개는 이재명 정부뿐만 아니라 이후 정부들의 공정하고 투명한 예산 운영의 척도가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국회 법사위장을 난장판으로 만든 국힘의 검찰개혁 청문회 난동은 명백한 검찰개혁 방해이자 제이의 빠루 사건입니다. 공용 기물인 컴퓨터에 민주당 비난 유인물을 부착한 국민의힘 법사위원들은 아예 처음부터 작정하고 청문회를 무산시킬 의도였다는 의구심이 듭니다. 나경원 의원이 앞장선 국힘 법사위원들은 위원장석을 둘러싸고 위력 행사까지 하며 법사위원장과 민주당 법사위원들의 의사진행을 방해했습니다. 빠루 사건에 이은 명백한 두 번째 국회 선진화법 위반 사건입니다. 반성 없이 습관적으로 국회 선진화법을 위반하고 의회주의를 파괴하는 국힘의 무소불위 폭력적 행태를 결코 묵과하지 않겠습니다. 민주당은 국힘의 조직적인 방해에도 흔들림 없이 검찰개혁을 완수하겠습니다. 특검 수사가 후반부에 들어섰습니다. 어제 시행된 특검법 개정안은 파도 파도 끝없이 나오는 윤석열, 김건희의 국정농단 범죄를 끝까지 추적해서 단죄하기 위한 추진체입니다.
특검은 잔존 내란 세력들의 어떠한 저항에도 굴하지 말고 오직 국민만 믿고 헌법과 법률에 따라서 흔들림 없이 성역 없는 수사에 매진해 주기를 당부드립니다. 특검 출석 요구에 불응한 권성동 의원은 오랜 친구 윤석열처럼 오만방자한 법치주의 무시 본색을 드러내는 것입니까? 길거리 아스팔트 극우정당으로 전락한 국힘은 내란 동조에 이어서 정교분리 원칙 위반으로 위헌정당 해산 마일리지를 쌓고 있는 것입니까? 국힘은 특검 수사와 검찰개혁 방해에 골몰하지 말고 자당의 갱생 방안이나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